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일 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X 준결승부터 결승까지 한 번에 진행할 거예요. 자, 첫 번째 경기 이응 니은님의 조합입니다. 나이트 실드 포식스티 볼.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이동영님의 헬즈사이드 포에이티 니들. 어, 이 둘은 꽤 정적인 배틀이 될 것 같지 않나요? 아닌가? <laughs> 자, 역시 두 축의 특성상 날뛰진 않, 않는군요. 아, 날, 날뛰네. 어, over finish! 자, 뭐 적극적인 질주를 하지 않는 대신 질주도 하네. 어쨌든 그 원심력이 온전돼 있는 상태로 이제 마찰을 하다 보니까 반동이 굉장히 크게 먹, 먹어 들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스핀으로 마무리 날 것 같네요. 자, 한번 크게 튕겼고, 자, 스태미너전 승자는 아, 버스트 피니시! 자, over finish, burst finish 한 번씩 주고받으면서 동점. 자, 아직까지는 좀 얌전한 편이고, 아, 크게 한번 튕겨나갔습니다. 자, 아, 헬즈사이드 스핀. 자, 나이트 위기 상황이에요. 이제 스핀 한 번만 뺏겨도 끝장납니다. 실로 부담감 있는 점수차가 아닐 수 없어요. 자, 요번에는 얌전한 거 보니까 스핀으로 끝날, 아, 헬즈사이드 over finish로 경기 마무리합니다. 자, 스핀 오버를 잘 활용해서 굉장히 유리한 상황으로 경기 잘 끌어나갔어요. 자, 이동영님이 결승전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준결승 마지막 두 번째 경기, 라파엘 토이님의 드랜소드 포식스티 테이퍼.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clears throat> 케이디에이님의 위자드 에로 포식스티 플랫. 뭔가 굉장히 공격적인 배틀이 될 것 같아요. 어, X대시, X대시, X대시. 아, 역시나 난동 부리는 배틀이 되는군요. 자, 스태미너, 스태미너전은 과연 누가, 아, 위자드 에로 스핀.
자, 플랫의 위자드 에로우 역시 플랫을 쓴 만큼 더 격렬하게 날뛰었어요. 자, 드랜소드 요번에는 X대시를 사용하지 않고 스태미너를 꽤 아낀 듯해 보이는데, 아, 스핀 피니시. 자, 서로 스핀 일 대일 동점 상황. 아, 리버스, 드랜소드 리버스 돼서 살아 돌아왔어요. 자, 자, 플랫을 쓴 만큼 위자드 에로우 상당히 공격적인 면모를 자주 보여주고 있어요. 테이퍼는 질주하는 타이밍이 기울여 쏘는 각도 따라 조금씩 틀려지죠. 아, 드랜소드 스핀. 아무래도 기울었을 때는 약간 축이 경사진 테이퍼들이 조금 더 유-, 스핀을, 아, 익스트림 피니시. 어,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어우, 굉장히 빨리 속전속결이 났어요. 자, 라파엘 토이님이 결승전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결승전 들어가겠습니다. 자, 드랜소드 대 헬드사이드. 드랜소드 사백육십 테이퍼, 그리고 헬즈사이드 사백팔십 니들. 자, 첫 번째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X 결승전 시작합니다. 자, 드랜소드 같은 경우는 뭐 테이퍼를 쓰면서 약간 어택적인 성향이 보일 거고, 헬즈사이드는 니들을 쓰면서 안정적으로 카운터 치면서 어, 스태미너전을 벌이겠군요. 자, 드랜소드 여러 번의 공격 시도가 있었는데 어, 헬즈사이드 그다지 어, 스핀에 흔들림이 없어요. 자, 헬즈사이드 스핀 피니시. 자, 일단 스핀적인 부분에서는 역시나 헬즈사이드 안정적으로 보여요. 자, 어택, X대시, 삼 연타, 사 연타, 오 연타, 육 연타 크게 흔들려 보였지만, 아, 헬즈사이드 건재합니다. 스핀이 굉장히 건재해요. 자, 어택 시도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드랜소드, 아, 별 타격 주지 못하고 스핀 당합니다. 아, 버스트 나왔습니다. 버스트 나왔어요. 아, 완전 분쇄. 자, 동점 상황. 더블 버스트인가요? 어, 요거는 좀 느린 화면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 비트가 먼저 떨어져 나간 것 같은데, 헬즈사이드.
자, 역시 헬즈 사이드 쪽이 어, 비트가 먼저 떨어져 나갔어요. 아, 이제 첫 번째 이제 큰 어퍼로 들려치면서 어, 비트 쪽이 데미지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일 회 토너먼트이므로 현재 챔피언이 없기 때문에 지금 우승한 일 회 우승자와 이 회 우승자가 배틀을 해서 첫 번째 챔피언이 다음 시즌에 탄생을 하겠죠. 자, 더 퍼스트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X 라파엘 토이님이 최종 승자가 되었습니다. 자, 제이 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참여 신청은 이 영상의 댓글에 조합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이 회 토너먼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